예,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신을 안 믿는 척 하면서도 일상 속에 미신들이 항상 <laughs> 묻어 있더라고요.
네. 그쵸.
네.
나쁜 거는 다 믿어요.
아,
좋은 거는 안 믿어도 뭐가 너, 야, 너 가다가 사고나 이러면은 또 사람이 한 번이라도 더 조심하게 되거든.
아, 어.
그리고 교인들이나 성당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
음,
좋은 거는 안 들어도 아, 뭐 그러겠어 그러는데 앞에서는 다 아, 뭐 그러겠어 이러면서 가면서 뭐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하는 거는 또 기똥차게 알아들어.
음,
왜냐면 교인분들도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네하고 이런 또 영감이 또 비슷하거든.
네.
비슷한 분들이 있거든.
아,
그거마다 또 틀리지.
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집안에 절대 들여서는 안 되는 물건이 따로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음. 집안에 절대 들여서는 안 되는 거. 음, 뭐 가구나 돌이나 뭐 쇠 이런 거겠죠.
네,
그리고 죽은 사람이 쓰던 거.
음,
아무리 깨끗해도 내, 내 부모님이 썼다, 내 언니가 썼다 이런 물건도 돌아가신 양반이잖아.
네,
그러면 그분의 때가 묻어, 손때가 묻었을 거고 애착이 갔었을 거 아니야.
네,
그런 물건은 웬만하면 안 들이는 게 좋죠. 내 집으로.
음,
왜냐면 그거의 물건에 따라서 들어오는 그런 액운이 있거든.
네,
그리고 또 물건으로 인해서 또 동토가 나는 경우도 있고, 동토가 나면은 괜히 아파요.
음,
시름시름 아픈 경우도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물건은 남의 쓰던 물건은 안 가지고 들어오는 게 좋아. 그게 뭐 밥그릇이 하나든 젓가락 하나든 웬만해서는 안 갖고 들어오시는 게 낫죠. 이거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어. 안 타는 분들도 있는데 유난히 좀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희 같은 이런 신의 줄기가 강하다든지 조상의 이런 게 많다든지 하는 분들은 안 탈래 안 탈 수가 없거든.
네,
말만 들어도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디 어느 분이 돌아가셨다, 뭐 뭐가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만 들어도 잘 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돼.
음,
아무리 잘 살던 집안의 물건이다, 뭐 이거 너무 아깝다, 이거 산지 한 달밖에 안 됐다, 이런 것도 웬만해서는 안 들이시는 게 좋아요. 그로 인해서 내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고 내 운이 막힐 수가 있는 거고 내 몸수전이 다칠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물건 따라서 들어오는 그게 다 틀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들이는 게 좋지.
네,
그리고 또 찝찝하잖아. 아무리 깨끗해도 공짜 좋아하면 안 돼.
네.
<laughs>
그 웬만한 중고거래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네요.
그렇죠. 웬만해서는 누가 쓰는 건지도 모르잖아. 누가 입었던 옷인지도 모르고.
음,
그러니까 만약에 죽은 사람의 옷을 내가 샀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런 거 따지면은 좀 찝찝하지. 모르고 사는 거는 뭐 다 괜찮다 하는데 그래도 웬만해서는 안 하는 게 좋죠. 잘 풀리다가 뭐가, 뭐가 한 번에 들어, 뭐가 들어와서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.
이 점을 보다가도 어, 이 집안에 물건으로 인해서 동토가 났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 물건으로 인해서 이 집안에 우환이 낀고 자꾸 아픈 사람이 생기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.
네.
그러면은 그거를 갖다 버리라고 그래. 파괴를 시키라 하거든요. 그러면 그게 또 물건이 나가고 나면 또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.
음, 음,
그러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. 웬만하면은. 돈 주고 아무리 돈 주고 사왔다 하고 하더라도 그거는 좀 아니지. 만약에, 만약에 강아지나 이런 거를 만약에 들어온다.
네.
그것도 돈 주고 사오는 게 나아. 어, 단돈 만 원이라도 주는 게 나아. 왜냐면 생명체잖아. 그러니까 이게 거저 이제, 이제 어 그냥 나 내가 키우기 힘드니까 그냥 가, 데리고 가서 키워.
네.
그러, 그렇게 해서 받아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로 인해서 또 안 좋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어느 정도의 성의 표시는 하고 강아지들이나 이런 짐승들은 가지고 들어오는 게 낫지. 그게 또 있더라고. 타는 사람은 또 그런 것들로도 타더라고요. 이건 사람마다 틀리니까 그 뭐라 그래? 자기 그거 뭐라 그러지? 징크스 같은 거?
네.
뭐 남한테 신발 사주면은 그 사람이 떠나간다거나 뭐 인연이 끊어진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런 것도 나는 그런 것도 있다고 봐. 왜냐면 개인, 개개인의 그 징크스이기 때문에 내가 어, 만들어서 만든 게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이게 반복이 되니까 징크스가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물건 같은 경우도 또 좋아하는 사람 있어. 남의 물건. 어우 야 이거 좋다 얘 해가면서 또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그 유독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.
음.
그분들은 안 따지거든. 근데 이거를 한번 따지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는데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웬만하면 그냥 사. 사시는 게 나아. 남의 쓰던 물건 웬만하면 갖고 오지 마셔. 특히 돌, 돌인, 돌이나 쇠, 음, 가구도 안 좋아.
돌? 음.
가구 같은 거. 뭐 고가구, 전자기기, 전자기기도 안 좋을 수 있어요.
전자기기 이런 거요. 네.
티비나 뭐, 뭐 컴퓨터나 이런 거. 그런 것도 안 좋을 수.
이게 모두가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그게 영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.
모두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그쵸. 그게 수가 안 좋을 때 내가 만약에 오늘 뭐가 안 좋았어.
아,
수가 안 좋아.
네. 네.
근데 그로 인해 물건을 어떻게 남한테 이걸 받아서 집으로 들어왔는데 그 다음부터 몸이 조금 아파.
네.
그러면은 그거를 동토가 난 거거든.
음,
그거를 좀 사람들이 분간을 잘 못해요. 뭐 물건 때문에 아프겠어.
음.
그냥 아플 때 되니까 아프겠지. 이런 경우도 있거든.
그쵸, 그쵸. 그쵸. 그렇게 생각하죠.
근데 이게 동토가 무서운 게 사람이 잘못하면은 진짜 너무 심하게 아플 수가 있고 잘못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 게 이게 동토거든.
음.
진짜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너무 무시하면 안 되고 너무 또 맹신하라는 말도 못 하겠어 솔직히. 안 믿는 사람은 또 안 믿거든. 그게 사람마다 다 틀려요. 그러니까 뭐라고 꼭 집을 수는 없어. 뭐라고 꼭 집을 수는 없는데 웬만해서는 안 갖고 오는 게 좋지. 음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